됐다. 나도 지금 찍고 있었어, 나도.
어.
어, 뭐야. 오.
아이고. Up, up.
Up이야.
아, 근데 안 잡았는데도 부네.
완전 up. 그런.
어?
안 잡았는데도 불어.
거기서 그냥 up인가 봐. 그 라인 자체가.
쎄, 쎄. 뒤에 온다.
좋아.
이채.
좋아. 괜찮아, 네 거야.
코너킥.
코너킥.
아, 또 차이다.
제발, 제발, 제발. 잘하고 있어.
어.
아, 말도 안 돼. 거짓말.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거짓말 뭐야.
거짓말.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와. 이걸 잡아.
야! 야, 그렇지!
끝까지.
그렇지! 아, 저 친구가 잡아 넘었는데. 아니야. 저 친구가 잡아 넘어진 건데.
아니.
친구가 잡았는데, 선생님.
진짜인데, 내가 봤어.
<laughs>
<laughs>
근데 심판님의 인상이 되게 좋으시네. 와우, 소리가.
그래. 우리 거야, 우리 거. 유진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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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건드렸어.
저것도, 그래. 아니, 자기들이 자꾸 넘어지는데.
우리 거.
힘들어, 너무 좋아.
소니 셀? 그러니까, 소니도 같이
오, 나이,
아, 업이다. 들어왔지요?
어이, 들어왔는데요.
안 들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우리 거 아니야. 이게 너무 헷갈려.
어.
호루라기. 시아가 너야!
좋았어.
<laughs>
약속이라도 한 듯이.
우리 소녀 팬들 진짜.
<laughs> 약속이라도 했어, 진짜.
아이고, 까비 안 들어갔다.
아이고. 까비, 까비.
아쉬워.
잘했어!
잘 찼어. 수혁이 오른발로 찼네.
어. 그래서 조금 약했나봐.
어. 어. 그래도 되게 잘 찬다, 오른발.
우리, 누가 우리.
우리 거야!
<laughs> 왜 애랑 싸워? <laughs> 유니콘!
<laughs> 그래, 유니 거야, 유니 거! 한번 아까 같은 거 한 번 더 보여줘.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나이스다.
아, 골키퍼.
야, 이게 말이야.
키퍼 거미냐? <laughs> 거미손이다.
거미손이다.
아니, 골대, 응.
아니야, 골대 맞았어. 무슨 거미손이야.
골대야?
골대가 거미손이네.
골대가 거미네.
골대가 거미손이야.
골대. 키퍼 두 명이네.
골대 막 이렇게 손가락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골대랑 골대 두 명.
골대. 아니, 우리 골대 맞고 너무 많이 나오잖아, 오늘.
아, 진짜.
몇 개야.
어.
골대도 우리 차별하나 봐.
오, <laughs> 시원하네.
어우.
어!
아우, 아깝다.
골만 더, 한 골만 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집중, 집중, 집중.
나이스!
이거 너무 멀리까지 갔다.
오야야야야야, 오야야야.
그렇지, 이찬이 화이팅.
아이고.
너무, 너무 멀리 갔네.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이건 맞아.
아, 이 언니.
정우, 정우, 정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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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
정훈이 거. 니꺼, 니꺼. 기다리지 마. 아!
이게 말이 되냐?
<laughs> 골대가 춘천 거다.
<laughs> Made in 춘천이야, 이거. 골대 왜 이래?
아, 뭐냐, 진짜.
골대가 이상해.
춘천 골대였다.
아, 우리 춘천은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골대 또 맞았어?
오!
음.
이찬이 거. 와, 골대 진짜 골대가 너무하네.
아, 목이 아파. 목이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좋은 아빠.
하...
집중, 집중.
어, 안 맞고 나가나. 아, 평균 차 빼러 가네.
가자.
아우, 집에! 아이고.
어디?
아이고, 너무 우당탕탕 들어가면 안 된다.
왜 이렇게 우당탕탕이야, 갑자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저기서 난리 난리라.
유지! 유지!
유진이 꺼! 유진이 꺼!
오, 나이스.
좋아!
<laughs> 잘 잡아.
줘! 우리, 아, 쟤네, <laughs>
<laughs> 말더듬이가 됐어.
우리. <laughs>
뭐야, 뭐. 이게 뭐야, 뭐.
뒤로, 뒤로, 뒤로?
여유 있게, 여유.
뻥!
그렇지. 좋아.
오, 좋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와, 이찬이!
유진아, 유진아!
아.
라인, 아니고.
아, 나갔나?
오빈 줄 알았는데 아닌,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나? 아, 나갔대.
아, 나갔나 봐.
아, 뭐야.
아니, 아까도 안 나갔는데 저쪽에서. 안 나갔는데 나갔다고 봐.
그래도 저기서 나왔다. 가자!
가. 그렇지! 가, 가, 가! 수혁이다. 조윤이!
오!
오, 좋아.
아이!
아.
좋은 플레이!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왼쪽으로.
잘하고 있어!
<laughs> 너무 당연한 소리.
충암 화이팅!
아이고, 그 골대를 좀 옮겨봐.
골대가 춘천, made in 춘천이라.
아, 어.
너무 늠름하게 진짜 지금 골대.
우람하네, 우람해.
골대까지 골키퍼 같아, 진짜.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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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와!
와!
와?
이대로 들어가라, 그냥. <laughs> 골대까지.
좋다, 좋다!
오! 발 뭐야, 저거. 대박.
보자, 해보자.
와!
아이고야! 한 번 더. 쏴라!
좋아! 좋아!
어지러. 아.
어머니!
혈압, 혈압.
좋다.
아, 나 쓰러질 뻔했잖아.
또 토할 것 같아.
유진이 아니었어, 유진이? 맞지?
왜?
<laughs> 어?
아, 나 조용히 하라고 온 거야? 아, 나 조용히 하라고 그런 거야?
유진, 유진.
응. 아니, 저 아저씨 와서 우리 뭐라고 한 거 아니야?
유진, 유진.
아니야, 아니야. 저 공 가져와.
아, 공 가져간 거야? <laughs> 괜히 쫄았네.
응.
우리 조용히 하라 그런 줄
그러니까 뭔가
찔리는 게
알고.
잘못됐나 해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찔리는 게 있어.
아, 그리고 저 사람들 우리한테 조용히 하라고 할 권리는 없지. 우리 관중인데.
<laughs> 여기 방해된다고 나가라고 했잖아.
아니, F서울 경기 가봐 난리나. <laughs> 그쵸, 영어? 우린 관중이야.
그럼.
야, 우리 라인 옆에서 얘기해주지 않지.
집중, 집중!
그건 우리가 VIP가 아니라서 그래.
좋아!
오, 나이스 런. 조심해, 조심해.
해봐!
오,
어, 혼자 넘어졌어.
와, 막 혼자 넘어져.
혼자 넘어졌어.
<laughs> 혼자 날아가.
분명히 혼자 넘어졌어.
와, 신기하다.
신기하지?
<laughs>
아까 여기서도 뒤로 혼자 넘어. <laughs>
와, good! 넘어가라, 넘어가라.
좋아!
아이고.
아하.
족구 한번 좀 해봤네.
아니, 마크 해야 돼, 마크.
괜찮아, 괜찮아. 넘어갔어.
어?
아, 은우야.
맞아, 박스 아니잖아.
라인이야? 라인 크구나.
박스 아닌가 봐.
<laughs> 어, 깜짝이야.
아니야, 은우도 다 생각이 있다고.
라인 안 보였잖아. 너무 놀랬잖아. 넘어간다.
좋아.
어디다 준이야?
아, 괜찮아. 잘했어. Good good. 힘내.
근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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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먹고 와, 물 먹고 와, 물 먹고 와.
물, 물, 물!
<laughs>
물!
드세요. 물 드세요.
쌤 빨리 물 드세요.
선생님 빨리 물 드시고 오세요,
드세요.
물 드세요, 물.
물. 물, 물, 물.
니 쓰러져.
<laughs> 나도 물 좀 있을까요?
<laughs> 물은 없어.
아니, 없어. 이거 마시고.
선생님 커피.
너무 귀엽다, 이거. 이제 봤네.
뭐?
너무 귀엽다.
컴포즈?
고무뿌리.
컴포즈 이거 무슨 시나몬 롤인가? 얘 이름 뭐야?
고무뿌리.
아. <laughs> 고무 뿌링?
이름이 달라요?
한국 이름만 모르겠어.
다른
아영이 알아?
어떤 거?
고무뿌리잖아요.
어? 나는 근데 캐릭터를 몰라.
푸링 아닐까? 그냥 한국 이름은?
난 시나모롤밖에 몰라.
아니, 다를 수 있지.
키티도 키티 아니야?
헬로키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하로키티?
<laughs>
헬로키티 일본 건가?
키티 일본 거 아니야? 일본 거잖아.
근데 헬로가 일본 영어잖아.
이거 산리오.
아, 그러니까 왜
<laughs> 고니치와
세계 아니 세계 재패를 노리고
건방와 <laughs> 왜 건방아 키케이 키티가 아니고.
강화해, 강화해.
세계 재패를 하는 거지.
애들이 은우 유진이 알겠다. 제임스.
유진 이런 거서 약간 일본 섞여서
아, 유진은 그거 의미가 그치? 외국 이름도 있다.
외국 이름 있잖아.
일본 이름도 있다. 그죠? 영어 이름은 있어.
미국 이름 있지. 유진 뭔가 되게
유진이 그거잖아. 라푼젤 남자친구가 유진이잖아.
어디요?
라푼젤 남자친구, 라푼젤.
네,
맞아요, 맞아요.
유진.
유진.
아, 라푼젤.
라푼젤이랑 별로 안 친해가지고. 라푼젤 납치까지 모르겠.
그러게 납치까지 모르겠다.
내가 라푼젤을 좋아해요? <laughs> 20분만 버티자. 무릎을 안 갖고 왔나 보다.
우리 없어? 설마?
아니, 뿌리.
아, 뿌리는 거. 그러게.
결승전에 그냥 코치님이 안아드리라고 했거든. 그냥 킨 거야. <laughs>
아니 나는 근데 나는 혹시라도 콜라면 마지막에 호텔한테 가서 이렇게 뭔가 세레머니 하면 좋겠다 했는데 난 솔직히 근데 너무
영 귀에 박대. 내가 약간 나는 그래서 은우한테 안아드리라고.
오버할 것 같았어.
지나서 키퍼야.
응.
<laughs> 기회 영원히 박탈.
근데 사실 어.
아, 키퍼에 넣을 수도 있지. 어저께 이 차이 넣었는데.
맞아. 맞아. 키퍼가 될 수도 있지.
푸세에서 하면 푸세.
기회 박탈.
올려! 화이팅 하자!
화이팅! 얼마 안 남음!
20분만 힘내.
아, 부신 건가?
여기 아지랑이가 보여.
지열.
왜? 아, 거기서 시작했어. 아, 쿨링이었지? 뭐야? 10분 남은 거야, 그러면?
응.
네, 10분.
응, 10분 남았어.
어?
<laughs>
왜? 스로잉
너무 잘 넘어져.
너무 잡아가지고. 애가 너무 <laughs>
건드리지 마, 조윤아, 아예. 맞아.
지금 또 파울을 분 거야.
아니, 조용히.
이렇게 했는데, 손만 댄 건데.
안 되는.
원래 손 대는 건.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애들.
쟤네가 잡아서 그런 거잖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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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양보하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조심해, 조심해.
안
양보하지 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잡지, 안 잡. 아니, 뛰어, 뛰어.
끝까지!
아이고! 잡아도 돼.
아, 쟤 자꾸 이렇게 놀려.
<laughs>
어디서 배웠어?
또!
저 얄미운 거 어디서 배웠어?
아, 아까부터 되게 얄밉죠?
어디서 배웠어?
어.
어디서 배운 거야?
아이고.
어이구, 좋았는데.
아, 까비! 좋았는데.
붙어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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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현준이 거기 아닌 것 같아.
줘! 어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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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조윤아, Good! Good!
가져, 가져! 너! 아!
아! 잘했어, 잘했어. 멋지다.
야! 네.
어!
어.
Oh my God.
무릎, 무릎, 무릎.
Oh my God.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진짜.
현준아! 현준아, 올라와, 웃어.
현준아, 힘내!
힘내!
힘내, 힘내서 해. 괜찮아. 울지 마.
아니야, 아니야.
어, 왜?
어?
어휴.
어, 우리.
아, 우리. 현주야, 괜찮아. 힘내, 힘내.
현준아, 울지 마. 힘내. 할 수 있어.
힘내서 해. 그렇지! 좋아!
나 말이야, 나 말이야, 현준아, 나 말이야!
그렇지! 현준이 거야!
끝까지 바짝해, 바짝.
어?
어머머.
어머, 막, 나 대드는 거 봐라.
심판한테 눈 뜨는 거 봐라, 어머머.
저 눈 부라리는 거.
너무 과열했다.
애들 지금.
어이, 나이스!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Up, up, up.
나이스, 나이스.
아닌가?
천천히 해요. 어차피 쟤네.
쟤 뭐 하는 거지, 쟤?
야, 저 친구도 키 크다. 야, 무슨 헛발은 아니지.
네네네네네네네.
차게 두지 마.
응. 천천히 해, 천천히. 응.
아!
어마이! 으이!
야! 어우!
좋아.
와우.
조윤이.
오, 조용히, 나이스.
엑스맨이야.
코치님 심장을 부여잡으셨어.
아, 그랬어?
나 지금 건 그치?
<laughs> 심장을, 은우 보고 심장을 잡으셨어.
많이 잡으시네. <laughs>
좋아! 현진이 거, 어머!
오, 이찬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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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출발!
아, 나와! 저 10번 저거 진짜.
저기 있으면 안 되잖아. 와, 이거 과열됐다.
일부러 앞에서 깔짝거리는 거야.
근데 제일 좋은 거 어디서 배웠냐?
그런데 그건 심판이 제지해야 돼. 이거는, 아, 그래도 우리가 하면 안 돼.
안 하잖아, 근데.
싸우면 안 돼. 평화롭게 하자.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거야.
아.
밖으로는 안 해.
언니 그래놓고 지금 라이브 틀어놓고.
<laughs> 이제 몇 명이 보고 있어?
<laughs>
<laughs> 엄청 많이 보고 있어.
어머! 언제 이게 16까지 갔어? 어?
좋아!
아, 좋아.
잡아, 잡아!
그렇지!
오!
야!
아이고!
안 된다이! 안 된다이! 안 된다이! 안 된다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거기 조심해야 돼, 거기 조심해야 돼.
왜?
왜, 또 우리야?
너무 과열됐어.
와, 진짜.
아, 너무 많이 부신다.
야, 아니, 여기 방금 여기 강호 뒤에서 민 건 아니야?
그러니까.
아, 77번 마크 아무도 안 한다. 마크, 현준아!
응.
현준아, 가!
얘네 손흥민, 안 돼. 야, 뭐야, 이씨!
진짜 <laughs> 때리게 생겼어. 이씨.
내 아들한테만 할 수 있는 과격한 단어.
맞아. 자기 아들한테.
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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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 아, 아.
도와줘, 현준아!
우리 거.
화이팅! 5분, 5분!
얘들아, 5분 남았어. 아, 5분이 아니야. 거의 끝난 거 아니야, 지금?
정우, 정우. Good! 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우리 거.
거, 우리 거, 우리 거.
거.
어이?
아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던, 뻥, 뻥, 뻥.
좋아, 가, 가, 가.
정우 거, 정우 거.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붙어, 끝까지!
안 돼, 안 돼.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이기지.
나 얘네도 악바리로 하겠지.
그리고 지금 2대1밖에 안 졌어. 천천히, 천천히. 2대1밖에 안 졌어.
손흥민이 아주 큰 뭐 하셨나 보다.
나 멀리 날려, 멀리.
너네 우승하면 뭐 해주겠다.
좋아, 좋아, 좋았어. 앞으로 가.
이찬, 이찬. 이찬 뛰어, 이찬 뛰어, 이찬 뛰어, 이찬 뛰어, 이찬 뛰어.
어휴, 다.
끝까지, 끝까지!
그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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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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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아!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이제 끝날 것 같아.
거의 끝났어.
6분, 6분 40초.
거의 끝났어.
6분?
아니, 지금 쿨링 다음에.
어? 아, 쿨링 다음에?
그럼 그 10분 남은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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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2분 남은 거야.
2분 정도 남아요.
그러니까 쿨링 전이니까 한 2분? 1, 2분 얼마 안 남았어.
뒤로 해, 뒤로. 더운데.
아이고, 코너킥.
애들 물 뿌려줘야 되겠다.
음.
와. 끝났어?
와!